2025년 5월 18일 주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4장 10절에서 25절 말씀으로 메시아의 출현과 열방의 심판 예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다른 곳, 이제 세 번째예요. 즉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발람을 인도하여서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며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요구하죠. 이스라엘의 진영을 바라보는 발람에게 점술을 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발람은 또다시 이스라엘이 들소 같고 사자와 같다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그런 예언을 하죠. 어저께 말씀이 여기까지인데 그 다음 이야기예요. 자, 발락이 화가 났어요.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화가 날만도 하죠. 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도망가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화가 난 거죠. 내가 그들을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들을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이 발락은 발람을 존귀하게 여기려고 했던 것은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laughs> 안 된 거예요. 그리고 발람도 마음은 저주를 하고 싶었으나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바람에 못했죠. 자, 이렇게 발락이 이야기하니까 발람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한 면도 좀 있어요. 발람이 발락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습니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제가 미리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자, 이제는 모압에 대한 예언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앞으로 당신 나라에 어떻게 할 것인지 내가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왜? 보여주셨기 때문에.
자, 발람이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참 여호와의 선지자는 확실히 아니에요. 왜 아닙니까? 자기를 드러내고 있어요. 이 예언을 하는 가운데도 자기를 엄청나게 드러내고 있어요. 그렇죠? 뭐 수식어가 몇 개인지 몰라요. 갖다 붙일 거 다 갖다 붙여. 자, 그만큼 나는 그런 신의 존중을 받는 그런 자다. 신이 나와 함께한다. 신과 함께하는 자다. 뭐 이런 얘기겠죠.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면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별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별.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온답니다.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규는 뭐예요? 왕이 드는 지팡이를 규라고 얘기하죠. 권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이 셋의 자식들도 다 모압 자손이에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 이스라엘에서 한 별이 나타나는데 그가 왕인데 그가 모압을 칠 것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 별은 누구냐? 가깝게는 다윗을 얘기하는 것이고 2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언합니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될 것이다. 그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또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게 될 것이다. 이제 이스라엘이 정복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정복을 해서 에돔도 세일도 이스라엘 땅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정복할 것이고, 또 이스라엘은 강한 나라가 될 것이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할 것이다 하면서 이스라엘이 이 모압을 비롯하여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정복할 것이다 라는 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참 발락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열받는 얘기예요, 이게. 그렇죠? 아니, 저주를 하라고 했는데 저주 안 하고 축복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또 예언을 해요. 그냥 가라 그랬는데 가지 않고 무슨 염장 지르듯이 <laughs> 예언을 하는데, 당신을 비롯하여 당신의 나라를 비롯하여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자, 계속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를 것이다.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는 바위 위에 있도다. 이게 아주 튼튼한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말렉 겐까지 하나님께서 다 망하게 하시겠다. 그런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실 것이다. 누굴 보니까 슬퍼요? 모압을 보니 슬프고 아말렉을 보니 슬프고 슬픈 거야. 겐을 봐도 슬프고. 네. 그때 살 자가 누구냐? 왜 슬프냐? 살아남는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그 괴롭히는 그도 멸망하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 뭡니까? 무엇을 어떤 느낌이 오십니까? 이 예언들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모든 나라를 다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어디를 사랑한다? 이스라엘을 사랑한다. 이걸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혹자는 여기에서 자기 곳 자기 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자기가 했던 그곳, 자기가 했던 그 길로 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발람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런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믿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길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좀 정리를 해볼까요? 발람이 이스라엘을 세 번이나 축복하자 발락이 발람에게 돌아가라고 화를 내죠. 발람은 후일 일어날 일을 예언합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 모압과 에돔을 멸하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아말렉과 겐 족속 또 주변 민족의 장래일을 이제 망할 것이다라는 것을 말한 후에 발람은 자기가 살던 곳, 자기 길로 갔다. 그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우리나라 정치를 봐도 재밌지 않습니까? 맨날 이 예측 불허예요. 어떻게 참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뭐 내 맘대로 안 되면은 피해갈 수 없으면 즐기라고 요즘 정치를 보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뭐 내가 뭐 원하는 대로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즐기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실지 안 들어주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내 마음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이 범죄하는 나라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가 되지 않고 이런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세상에 김문수가 대통령 후보로 나올지 누가 알았겠어요? <laughs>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너무 예측 불허의 사람이 딱 등장을 하고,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예전에요, 노무현이가 갑자기 혜성같이 나타나더니 노무현이가 대통령이 됐어요. 그때 다 그랬어요. 누가 노무현이가 대통령 될 줄 알았나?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막 세상 돌아가는 거 보고 속상해할 것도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셔서 여러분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발락이 그렇게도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여서 승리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막으심으로 말미암아 발람은 오히려 축복을 하였고 오히려 모압과 에돔과 주변에 있는 나라를 저주하는 예언을 하게 된 것을 볼 때에 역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시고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